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티비의 지탱크입니다. 반갑습니다. 호중, 호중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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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단 스페셜, 우리 식구님들께서 팬맺기 좋아요 너무너무 열심히 잘 해주셔가지고 포토보기 비디오 시청의 효과, 실제 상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월 십삼일 남성 솔로 삼십 위였어요. 별님이 멜론 누적 팬수에서는 기본적으로 일 점 오에서 이 배 앞서 있지만 팬맺기 증가 점수는 상대적으로 다소 높습니다. 반면에 십 위부터 십이 위 가수는 음원 점수는 다소 앞서거나 밀리거나 별 차이 안 나지만 별님에 비해서 포토 보기와 비디오 시청 점수가 월등히 높은 게 눈에 띄었지요. 여기 보시면 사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사월 십삼일 수요일 쫙 보시면 우리 그 위에 다른 가수들 거 순위를 지금 탱크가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포토 메뉴에 있는 사람이 이제 뭐 십 위에 있는데 뭐, 뭐 포토 뭐 요렇게 있고 비디오 뭐 요렇게 있고, 아무튼 음원 팬 증가 비교적 많이 낮았죠. 네. 그리고 우리 가수님, 우리 가수님 거 요게 수요일 상황이었습니다. 예, 수요일 상황이었어요. 네. 팬 증가 삼 점 이, 포토 육 점 삼, 비디오 사 점 칠. 네, 육 점 삼, 사 점 칠. 자, 요렇게 됐었죠. 자, 그 다음 사월 십사일입니다. 그 다음날이죠. 남성 솔로 십칠 위로 치고 올라가십니다. 별님은 하루 새 팬 증가와 좋아요 지수가 급상승했어요. 네, 하루 만에. 수요일에서 우리가 수요일날 방송하고 우리 식구님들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 목요일날 하루 만에 팬 증가와 좋아요 지수가 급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좋아요는 오 점에서 칠 점 육 점으로 확 올라갔어요. 그리고 팬 증가수는 칠 명에서 이십육 명으로, 팬 증가 점수는 삼 점 이에서 사 점 팔로 확 치고 올라갔습니다. 당장에 쉽게 차트를 바꿀 수 있는 건 바로 포토보기와 비디오 시청. 누적 팬수가 아닌 팬맺기 증가 점수는 상대적으로 다소 높습니다. 특히 십오 위 가수를 보면 음원 점수는 여전히 낮고 팬 증가 역시 미미하지만 포토보기와 비디오 시청에 올인하고 있어서 여전히 좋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포토보기와 비디오 시청의 효과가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소홀할래야 소홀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사월 십사일 목요일 날 건데요. 목요일 날 건데, 다 다른 친구들 거 이렇게 지금 비교해서 보시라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제가. 네. 우리 가수님 거 보시면 이렇죠. 네. 그래서 스물여섯 분이 증가했고, 네. 순위는 십삼 위를 껑충 치고 올라갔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예. 그리고 포토 육 점 사, 비디오 사, 좋아요 칠 점 육. 예. 이렇게 팬 증가 지수 사 점 팔. 네. 이렇게 해서 팍 치고 올라간 거를 우리 식구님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 아티스트 사십 위예요. 별님은 정말 오랜만에 전체 아티스트 탑 오십 안에도 재진입을 하셨습니다. 비슷한 등수대의 탑 가수들과 비교해보면 별님에 비해서 음원 점수와 팬 증가 수가 다소 앞서 있지만 코어 팬덤이 역시 약해가지고 특히 좋아요와, 좋아요와 포토보기 점수가 많이 낮고 비디오 시청 점수 또한 비교적 낮은 편인 거죠. 멜론 전체 아티스트 순위라고 이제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보시면은 사월 십사일 목요일, 네, 이천이십이 년 최고 순위 전체 팔 위, 네, 삼십칠 위 급상승. 자, 이렇게 점수 포토 좋아요 칠 점 육, 포토 육 점 사. 네. 다른, 다른 팬덤들 보면은 그죠? 예. 이렇게. 그래서 이 코어 팬덤의 이 포토보기와 비디오 시청 참여가 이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차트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정말 우리 식구님들께서 배우는 즉시 즉시 실천에 옮기시니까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바로 순위를 갈아치워 버리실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하루 지났어요. 사월 십오일 멜론 별님 아티스트 순위 솔로 남성 가수 이십일 위, 사 위가 하락됐고요. 전체 아티스트 사십팔 위, 팔 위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지금 네, 네 단계 내려갔습니다. 네, 금요일 날이에요. 금요일 날 다시 네 단계 내려갔습니다. 팬 증가는 다시 열다섯 분이 증가를 했고요. 좋아요 육 점 육, 포토 육 점 사, 비디오 사 점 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네, 꾸준하게 꾸준하게 우리 가수님과 함께 해준다고 한다 그러면 네, 우리 가수님께서 다시 순위를 차고 올라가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우리 가수님의 차트를 네, 빠바바박 빠바바박 차고 올라가실 수 있도록 네, 도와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총평 결론! 주목할 건 멜론에서 아티스트 순위를 매길 때에 포토 보기와 비디오 시청이 음원 지수 등 다른 본질적인 요소들이랑 똑같은 무게로 취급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비디오 시청 그리고 포토 보기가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대중적인 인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음원 지수와 팬 증가 수, 그 다음에 좋아요 지수와는 달리 포토 보기와 비디오 시청은 언제라도 단기적으로 팬덤 아리스가 오락처럼 쉽게 우리 가수님 차트 순위를 쑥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열심히 열심히 예, 열도를 해주신다고 한다면, 그리고 열도뿐만이 아니라 또 포토보기와 비디오 시청을 단순하게 오락처럼 이렇게 즐겨주신다고 한다 그러면 우리 가수님의 순위가 단박에 파바바박 치고 올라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